여왕의집 최종회. 마침내 이뤄진 정의와 사랑. 최종회는 황기찬의 비극적이지만 숭고한 선택으로 그 문을 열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이성을 잃고 강재인을 향해 돌진하는 강세리의 차를 온몸으로 막아서며 그는 자신의 삶으로 재인의 삶을 지켜냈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순간에도 소원이 이루어졌다는 말을 남기며 재인에게 모든 진실이 담긴 USB를 건네는 그의 모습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은 한 남자의 처절한 속죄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퇴장이 아닌 스스로 심판대에 오르기를 선택한 마지막 참회였으며 길고 길었던 복수극의 마침표를 찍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악인에 대한 통쾌한 심판을 넘어 한 인간의 뒤늦은 후회가 남긴 깊은 연민과 씁쓸함을 동시에 느끼게 한 명장면이었습니다. 황기찬이 남긴 마지막 증거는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았습니다. 법정에 선 강세리는 황기찬의 영상 증언 앞에서 더 이상 발뺌할 수 없었고 결국 사형 선고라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다 너 때문이야. 라며 마지막까지 재인을 향해 발악하는 그녀의 모습은 단 한순간의 반성도 없는 완벽한 악인의 말로를 보여주며 권선징악의 메시지를 확실히 했습니다. 한편 황씨 일가의 다른 인물들 역시 각자의 죗값을 치렀습니다. 보험금을 노리던 노숙자는 모든 것을 잃고 황기만은 복지시설로 보내졌으며 황나라는 스스로 집을 떠나는 선택을 했습니다. 한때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던 황씨 일가의 완벽한 몰락은 그들이 쌓아올린 모든 것이 결국 허상에 불과했음을 보여주는 씁쓸한 결말이었습니다. 모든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 강재인은 마침내 YL그룹의 회장으로 당당히 섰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 최고의 그룹을 만들겠다는 그녀의 취임사는 단순히 기업의 수장이 된 것을 넘어 빼앗겼던 자신의 자리를 되찾고 모든 것을 정상으로 돌려놓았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곁을 묵묵히 지켰던 김도윤은 1년간의 의료봉사를 떠나기로 결심하며 돌아와 그녀의 대답을 듣겠다는 약속을 남깁니다. 이는 두 사람의 사랑이 잠시 쉼표를 찍고 서로가 온전히 자신의 삶을 찾은 뒤에 더욱 단단하게 시작될 것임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설렘을 안겼습니다. 여왕의 집은 100회라는 긴 호흡 동안 인간의 욕망과 배신, 그리고 처절한 복수와 구원의 서사를 밀도 있게 그려낸 수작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회는 모든 갈등을 완벽하게 봉합하고 각 인물에게 합당한 결말을 부여하며 시청자들에게 완벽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1년 후 약속처럼 돌아온 김도윤과 그를 맞이하는 강재인의 뜨거운 입맞춤은 모든 시련을 이겨낸 이들에게 주어진 가장 눈부신 해피엔딩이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웃고 울었던 시청자들에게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선물하며 여왕의 집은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